이것도 이제 드라이버 상향 타격에 대한 이제 여러 영상들을 통해서 드라이버는 어퍼 블로우 스윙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상향 타격에 대한 좀 개념을 저는 정확하게 넣어드리고 싶은데, 대부분 좀 오해하시는 게 이 상향 타격이라는 정의 자체가 드라이버는 공의 위치가 이제 왼쪽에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백스윙 갔다가 이 드라이버 헤드가 임팩 전에 가장 지면에서 낮게 있는 부분은 이제 몸의 중심, 제 스탠스 중앙이에요. 이제 이 상태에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좀 쓸려 나가면서 공이 맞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드라이버는 tee up이 돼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상향 타격이라고 하고, 이제 우드나 하이브리드 같은 거는 이제 쓸어친다라고 이제 얘기하잖아요. 근데 그럼 불과 이제 공이랑 제 최저점, 드라이버 최저점이 불과 뭐 한 15cm 미만이에요. 근데 제가 알고 있는 많은 일반 골퍼분들은 이제 상향 타격에 대한 이미지를 거의 뭐 한 1m 이상, <laughs> 1m 이상 가격하게 위로 올려치시는 거죠.
왜냐하면 상향 타격으로 하니까 밑에서 무조건 위로 올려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하려고 하죠. 네.
예.
그래서 어떠한 스윙의 이미지가 좀 퍼 올리는 듯한 이렇게 위로 이런 퍼 올리는 스윙이 많이 나오거든요. 시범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휴.
지금 공이 뜨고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지금 이제 빨갛게 나온 게 보면 이제 공인데 낮게 가죠.
지금 전혀 뜨진 않았어요.
네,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상향 타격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면 더 이런 미스샷이 나올 수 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상향 타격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 두 가지 정도 준비했는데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는 몸의 중앙에서, 몸의 중심에서 공이 왼쪽에 있다 보니까 본능적으로, 이건 본인이 캐치하지 못합니다. 본능적으로 가슴이랑 어떤 몸의 중심이 왼쪽, 공 쪽으로 쏠려가는 거예요. 이거는 자기 몸이 나빠지고 있다는 걸 인지하지 못하듯이 골프 스윙도 누군가 봐주지 않으면 이렇게 공 쪽으로 집중이 가면서 몸의 중심이 쏠려 있습니다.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백스윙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렇게 위로 가파른 백스윙이 나오잖아요. 그럼 거기서 이렇게 다시 다운스윙 하게 되면은 그냥 가파른 스윙에 의해서 이렇게 찍혀 맞는 샷이 나오거나 또는 깎여 맞는 샷 나오면서 이제 슬라이스가 나오게 되죠. 그래서 거의 90%의 골퍼분들은 골프 스윙 시작했을 때 다 슬라이스로 고생을 많이 하시거든요. 그 이유가 저는 이제 셋업에 있다. 한번 제가 샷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상체를 이렇게 왼쪽에 쏠려놓고 가파르게 백스윙하면 거의 90% 확률로 이렇게 가파르게 맞으면서
오, 완전 찍혀 맞았어요.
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것을 좀 타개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헤드를 몸의 중앙, 중심에 놓고 그 다음에 손과 클럽을 왼쪽으로 이렇게 옮겨주셔라. 네, 이 부분을 저는 이제 <laughs> 좀 강조를 많이 했는데,
처음에는 중앙에 헤드를 놨다가 공 쪽으로 움직여라.
근데 이제 여기서 또 질문이 많았었어요. 그럼 프로님 그냥 중앙에 놓고 셋업을 하고 좀 띄워놓고 치면 안 되나요? 이런 질문 많이 받았는데 좀 그렇게 되면 좀 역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오히려 공 쪽에 셋업하지 않고 오른쪽에 있다 보면 이제 저희가 드라이버를 칠 때 어드레스 때부터 어깨에 틸트를 만들어야 되거든요. 아이언이랑 드라이버랑 틸트가 좀 달라요, 기울기가. 그래서 중앙에 놓으면 틸트가 많이 없고 손과 클럽을 왼쪽으로 옮겼을 때 자연스러운 틸트가 만들어지게 되면서 드라이버 상향 타격을 할 수 있는 이런 준비 자세를 해놓을 수 있는 거죠. 아무래도 제가 만약 공을 가운데 두면 틸트가 없을 거예요. 그럼 공을 가운데 두면 당연히 상향 타격이 안 나오고 하향 타격이 나오겠죠. 그래서 이제 이 셋업 할 때 가운데다 두고 왼쪽으로 옮겨주셔라. 요게 이제 첫 번째 상향 타격을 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.
상향 타격을 할 수 있는 첫 번째 요소 중에 하나는 셋업. 예.
그러니까 사람들이 제대로 알아야 되는데 되게 아쉬웠던 게 잭 니클러스가 한참 잘 치던 시절에 잭 니클러스는 백스윙 할 때 이러고 보고 있었어요.
째려보는.
아니, 옆으로 왼쪽 눈으로. 그래가지고 이게 백스윙도 더 잘 간다. 그래서 공의 뒤를 봐라. 그게 이제 잭 니클러스한테 듣지 않고 한 얘기거든요. 근데 잭 니클러스는 주시가 왼쪽 눈이었어요. <laughs> 알고 보니까.
사람마다 주시가 좀 다르잖아요.
다르죠. 예.
예.
자, 이렇게 공의 로고가 있잖아요. 그럼 이 로고를 처음에 이렇게 12시로 위쪽으로 정면으로 놓으시고 이 상태에서 1시 방향으로 살짝 틀어주세요.
네. 네.
너무 많이 틀어도 안 되고요.
네.
약간 1시 방향으로 사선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이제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가운데다 놓고 헤드 왼쪽.
네.
이 상태에서 이제 백스윙 할 때부터 저 로고를 보시는 거예요.
네. 음.
보통 많은 분들이 공을 잘 맞춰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공의 중앙을 제대로 보려고 하거든요.
음.
근데 거꾸로 그걸 이용해서 약간 저 로고를 보면서 백스윙을 해주면 상체 리버스 피벗도 없고 완만한 타격 또는 상향 타격을 할 수 있는 딱 준비 자세가 만들어져요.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해주면 정확하게 상향 타격을 할 수 있는 어떤 임팩 자세가 나오게 됩니다.
음.
아, 그럼 너무 오른쪽 면을 보게 되면은 뒷땅도 나오나요?
뭐 뒷땅 또는 뭐 헛스윙도 나오죠.
아, 제가 한동안 약간 좀 뒷면을 보라. 그래서 특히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해서 약간 오른쪽 눈을 째려봤어요. 이렇게. 지금 1시 방향이 아니라 저는 딱 3시, 네, 4시.
3시.
그 방향을 이렇게 째려보면서.
예전에 치시는 거 저도 기억나는데 저는 공 안 보고 밑에 티 보는 줄 알았어요. 네.
엄청 이렇게 해놓고 쳤었어요. 진짜. 기억나죠? 저도 기억나죠? 예, 진짜 이러고 쳤었어요.
어디 부분을 보는 거에 따라서도 샷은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?
되게 디테일해요. 아까 디테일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. 뭐냐면은 거기다 딱 이렇게 해가지고 그만큼 중심이 맞을 때 공 쪽으로 안 가고 공보다는 뒤에 남게 하는 아주 디테일한 거잖아요. 근데 아마추어들은 저런 게 훨씬 쉬운 게 뭘 크게 뭘 해야 되는 게 아니니까 어렵지 않잖아요. 그렇죠?
본인의 스윙 전체를 뭐 건드리는 그건 아니잖아요.
그런 게 없어요. 지금 보면은. 예, 그런 게 없어요.
뭔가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이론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바뀌어지게끔 하는 레슨인 것 같아요.
예. 예, 그냥 예. 여기 힘 빼고 뭐 하고 이런 거 안 하고 이거 놔.
이렇게 해.
예, 그 다음에 여기다 놓고 이렇게 밀어.
이거 되네?
어?
그렇지 않아도 마지막에 또 제대로 된 상급자분들이 또 해야 되는 드릴도 하나 있긴 해요. 예.
있어요, 있어요?
여기서 끝나진 않았으니까요. 네.
끝까지 들어보도록.
시간이 다 됐는데. <laughs> 아, 예, 알겠어요.
지금 에피타이저만 보고 <laughs> 지금 평가하지 말아주시고,
아, 네네네.
네.
드라이버 칠 때 가장 안 되는 부분이 이 다운스윙을 할 때 가파르게 내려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가파르다라는 건 예를 들어서 이제 산이 있다면 이건 가파른 산, 이건 완만한 산이잖아요. 근데 드라이버는 채가 길고 공이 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면 또 가파르게 내려오면 공이 안 맞아요. 헤드의 모양도 이상하게 되고요. 그래서 이 어드레스 기울기에 맞춰서 완만하게 갔다가 다시 완만하게 와야 공이 맞는다라는 건 뭐 당연히 아실 거예요.
네.
<laughs> 되게 당연한 건데 이 다운스윙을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. 뭐 상체에 힘이 들어가든지 팔에 힘이 들어가든지 손목에 힘이 들어가든지 자꾸 가파르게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, 이 경우를 좀 없앨 수 있는 게 뭐냐면 백스윙 top에 갔다가 다운스윙 할 때 팔만 내리지 말고 이 클럽 헤드를 땅 쪽으로 좀 내려주는 겁니다. 이렇게 땅 쪽으로 내려주시면 두 가지의 효과가 생기는데, 드라이버는 가장 최대의 속도가 나야 되는 게 바로 가운데 쪽이거든요. 근데 많은 분들이 다 가파르게 내려오다 보니까 왼쪽에서만 소리가 많이 나요. 이 빈스윙을 할 때.
이거 아까 그거랑 똑같은 비슷한 얘기인데, 그죠?
맞아요.
예.
장재근 프로, 장재근 프로.
장세근 프로님, 맞아요.
네, 네. 그러니까 여러 프로들이 얘기하는 것들이 이구동성으로 얘기하는 것들이 더 맞는 얘기인 거잖아요. 그죠? 예.
검증된 얘기겠죠, 아무래도.
예, 검증된 얘기가 되는 거죠. 네.
그래서 저는 이제 다운스윙을 뭐 완만하게 해라, 뭐 shallowing을 해라 이런 레슨을 많이 해보기도 했고 또 많이 접해 보셨을 텐데 사실상 좀 어려움이 많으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효과를 가장 많이 봤던 거는 이 헤드를 아래쪽, 땅 쪽으로 이렇게 내려주는 다운스윙을 해주시면 힘의 이런 구간도 가운데로 좀 가져올 수 있으면서 완만한 궤도를 만들어주니까 상향 타격이랑 정타가 나오게 된다. 그래서 비거리를 멀리 보낼 수 있다.
아래로 내려주면서 이제 실제 스윙 할 때는요, 반드시 반드시 회전을 해줘야 돼요. 어느 방향으로? 이제 몸의 타겟 방향으로 몸을 회전시켜 주셔야 50%, 50%가 만나지면서 가운데서 힘을 쓸 수 있는 겁니다.
자, 오늘 아주 좋은 레슨을 그다음에 저희에게 아주 맛난 요리를 준비를 해 주셨는데 몇 스타를 받을지 저희들이 좀 고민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두 분 좀 생각을 해 주시죠. 예.
네, 그럼요. 네.
네.
아, 결정하셨어요?
네네네.
아, 예. 김가연 프로는. 아, 알겠습니다. 저희가 선택한 별점은 바로 3 여기에 .5개입니다.
만족합니다.
예.